안녕하세요. 저는 요새 건강에 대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64세 황연자입니다. 올 초 병원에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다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 면역력에 대한 음식을 챙겨 먹으라고 그러셨는데 천기누설에서 나와서 저의 식습관을 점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보 영상 속 주인공을 찾아간 제작진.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제보해 주신 황현자 어머님 아시죠?
네네. 잘 오셨습니다. 들어오세요.
냉장고를 털어라 오늘의 주인공 황연자 씨.
처음에 여기서 IMF가 터져가지고 동생이 이제 로스앤젤레스에서 가게를 하자고 제안이 왔었어요. 정리를 하고 2000년도에 가게를 오픈했어요. 제일 스트레스가 뭔지 하면은 첫째는 말이 퍼펙트하지 않으니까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
90년대 후반 IMF 이후 미국으로 건너간 황연자 씨. 먼 타국에서의 생활은 녹록치 않았고 건강에도 이상 신호가 왔다고 한다.
2007년 9월에 그 처음에 몸살처럼 참 이렇게 좀 으슬으슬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하다가 피곤해서 감기 몸살이 오나 이런 생각을 처음엔 했어요. 근데 막 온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떻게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아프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빨갛게 막 멍들어가지고 멍이 이렇게 좀 이렇게 사라질 때처럼 이렇게 번진 것처럼 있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유방 위까지 이렇게 번져 있었어요. 병원에 딱 갔는데 이제 아, 이거 대상포진이다 이러는 거야.
대상포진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었다는 그녀. 대상포진은 몸속에 수두바이러스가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발생하는 질환으로 수포와 함께 심한 통증이 동반되는데 신경마비는 물론 실명, 뇌손상 등 심각한 후유증을 낳게 되는 무서운 병이다. 황연자 씨는 대상포진을 앓고 난 후부터 몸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기 시작했는데 겨울만 되면 감기를 내내 달고 사는 것이 괴롭기만 했다고 한다.
계속 몸이 좀 시들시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기 몸살이 오나 보다 싶어가지고 약을 지어서 이제 먹었어요. 보통 한 2, 3일 먹으면은 뭐 하루만 먹어도 이렇게 조금 가라앉거나 좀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약을 다 먹었는데도 변화가 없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내과를 다시 가서 이상하다고 한번 다시 또 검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면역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런 병이 많이 오는 거라고, 그래서 빨리 낫지를 않는 거래요, 감기가.
최근에는 나름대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식습관에도 변화를 주고 있다는 황연자 씨.
밥을 이제 잡곡밥으로 완전히 바꿨어요. 밀가루 음식도 많이 먹는 거를 좀 참고 무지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확실하게 면역력에 대해서 제가 아직 확실하게 잘 모르겠어요.
황현자 씨의 면역력 저하 원인은 무엇일까?
아유, 추운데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천기누설 박미경 한의사입니다.
아유, 잘 부탁합니다.
<laughs>
천기누설 건강 멘토 박미경 한의사가 나섰다.
선생님, 날 너무 춥죠?
네, 좀 춥네요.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약간 매운맛도 나는데요? 어머니 뭐가 들어있어요?
생강.
아, 생강 때문에 매운맛이 나는구나.
네. 그냥 생강하고 대추만 드렸었는데, 이번에 누가 계피가 너무 좋대요.
네.
그래서 계피를 한번 넣어가지고 같이 끓여봤는데 좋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요?
네, 우리 몸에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5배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몸이 따뜻해지고 체온이 올라가야지 혈액순환도 잘 되고 면역력도 높아져요. 근데 한의학에서 이 아까 말씀하신 대추, 생강, 계피가 대표적으로 우리 몸의 냉기를 없애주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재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평소에 차 챙겨 드시는 거 보니까 제가 오늘 기대가 됩니다. 잘하고 계실 것 같은데? <laughs>
드디어 황현자 씨의 냉장고를 공개할 시간.
자, 어머니의 건강 정보, 면역력 정보가 담긴 이 냉장고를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냉장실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냉장실을 살펴보는데 비교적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냉장고. 그런데 냉장고 한 칸을 차지하는 다양한 잼이 눈에 띄었는데
잼을 이렇게 많이 드세요?
너무 좋아해요.
종류도 되게 많아 보여요. 제가 좀
또 이건 나름대로 이게 맛이 다 있잖아요.
이게 뭐야?
그래서
딸기, 무화과, 오렌지 또 있죠, 어머니.
땅콩.
땅콩잼도 있어요?
아니, 생과도 먹는데 그거는 이제 좀 이렇게 사놓고 먹을 때 상하기가 참 쉽더라고요. 빨리빨리 상하고. 그래서 아, 잼이 최고다.
네.
그리고 이제 잼을 사가지고 <laughs> 먹고 있어요.
잼의 종류만 무려 5가지. 게다가 생과일도 설탕에 절여서 먹고 있었는데
어머니, 이 달콤한 과일을 더 달게 이렇게 잼으로 드시면 혈당만이 문제가 아니고요. 장 속에 유해균이 늘어나서 염증을 많이 만들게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단맛이 어머니 면역력을 해칠 수 있다는 거죠.
또 잼은 만드는 과정에서 오랜 시간 가열을 하기 때문에 과일에 있는 다양한 영양소는 대부분 손실이 되고 만다.
어머니, 잼 사실 때 종류만 보고 이 뒤에 성분표는 보신 적 없으시죠?
잘 안 보죠.
<laughs> 저랑 같이 한번 보세요.
<laughs> 네.
이 성분표 보면은 당류라고 써 있잖아요. 당류가 몇이냐면 14g 들어있어요. 어머니, 14g이 어느 정도인지 느낌 오세요?
잘 모르죠.
각설탕 하나가 3g이에요. 그러면은 14g이면 각설탕이 4개가 넘잖아요. 근데 어머니, 한 번 발라 드실 때 얼마나 드세요?
빵 같은 경우에는 밥 숟갈로 한 두 숟갈 정도 되죠.
네.
그거를 한 빵 두 장이니까 네 숟갈 정도 발라서 먹는 거죠.
4숟가락 정도? 그러면은 거의 4회 제공량 정도 되거든요, 어머니. 계산을 해보면은
14 곱하기 4 하니까 56g. 당류 56g이에요. 그럼 각설탕 나누기 3g 해보세요. 거의 10개는 훌쩍 넘고 20개에 가깝게 가는 그 정도를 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성인의 하루 당 섭취 권장량이 50g인데 어머니 약간 식빵 그렇게 발라 드시면은 그 50을 훌쩍 넘는 거예요.
냉장고 속 체크포인트 하나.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인 당. 과도한 당 섭취는 장 속 유해균을 늘리고 염증을 유발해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된다.
이 칸을 보고 혹시 편의점에 왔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스팸도 있고, 보니까 뭐 옥수수 굉장히 다양하게 드시네. <laughs>
생선이나 뭐 이런 야채 같은 거 사면은 금방 또 빨리 안 먹으면은 또 버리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오래 보존도 하고 간단하고 그리고 쉽게 빨리 먹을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했죠.
네. 근데 어머니, 이렇게 통조림 음식은요, 보존 기간이 길어서 편하긴 하지만 그만큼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런 햄도 역시 첨가물, 또 방부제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염증을 일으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돼요.
냉장고 속 체크포인트 둘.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인 가공식품. 가공식품은 방부제를 비롯한 각종 첨가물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고온 살균 처리를 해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미네랄 등의 영양분을 섭취하기 어렵다. 냉장실에서 또 무언가 발견한 박미경 한의사.
잠깐만요. 어머니, 제가 지금 막 칭찬해드리려고 막 채소도 드시네 하고 막 꺼내봤더니 이거 생물 시간인 줄 알았어. 어머니, 여기 막 뿌리가 막 나고 있고요. 싹이 날 것 같아요. 이거 얼마나 안 드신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이거는 못 먹겠고요. 그냥 화분에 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냉장실에 이어 냉동실 점검에 나서려는 박미경 한의사.
준비되셨죠? 짠! 와, 뭐가 이렇게 꽉 찼는데.
그거 곰국이요.
곰국이요?
네.
이 큰 게 다 곰국이에요? 이 아래는요?
그것도요.
이것도 곰국이에요? <laughs> 이 밑에는 빨간 거 보니까 다 고기네.
네.
어머니 육류 진짜 많다. 한번 다 꺼내봐야 되겠는데요? <laughs> 저 좀 도와주세요.
냉동실 안에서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오는 직접 끓인 곰국과 즉석 곰국 제품들. 그것도 모자라 다양한 부위별 쇠고기, 돼지고기까지 꺼내놓고 보니 그 양이 어마어마한데.
어머니 곰국이 왜 이렇게 많아요? 혹시 또 뭐 환자 있어요?
곰국은 이게 뼈에나 뭐 이렇게 좋다고 도움된다고 그래가지고 끓여서 먹게 됐는데 아주 사랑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왜 고기는요?
고기는 이제 제가 이제 매일매일 조금씩 식탁에 같이 먹어요.
아, 네.
그러니까 좀 나이가 드니까는 좀 이렇게 힘,
고기 먹고 힘내시려고. 그러면 이만큼을 얼마면 다 드세요?
한 달 치가 조금 못 될 것 같아요.
한 달? 와, 진짜 많이 드시네요. 어머니, 이런 고기 종류가 단백질이 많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기력 보충, 힘내는 데는 좋기는 해요. 근데 문제는 너무 단시간에 많이 드시고 계세요. 그러면 고기에는 단백질뿐만이 아니라 지방도 많이 있잖아요. 고지방 식이를 하면 우리 몸에 염증이 잘 생겨요.
어머, 정말요?
네. 염증 세포에서 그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게 되고요. 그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전신을 돌아다니니까 면역력도 저하가 되고 혈관 질환 같은 다양한 질환을 만들게 돼요.
냉장고 속 체크포인트 셋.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인 고지방의 과다 섭취. 과도한 고지방 섭취는 몸속의 염증을 악화시켜 면역력 저하를 불러올 뿐만 아니라 혈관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다.
어머니 식생활의 가장 큰 문제점은요. 그 채소나 과일을 통한 비타민 섭취가 턱없이 부족해요.
비타민하고 면역력하고 그것도 관계가 있는 건가요?
그럼요. 엄청나게 관계가 있어요. 특히나 비타민 C는요, 비타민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네, 어머니의 면역력을 쑥 올려줄 수 있는 맞춤 식재료가 있거든요. 바로 키위예요.
황현자 씨의 뚝 떨어진 면역력을 올려줄 식재료는 바로 키위. 미국 예일대학교 연구소에서 5만여 개의 식품을 대상으로 영양을 분석한 결과 100점 만점을 받았을 정도로 영양이 풍부하다. 특히 키위는 오렌지의 1.6배, 사과보다는 약 17배나 많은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는데, 그린 키위 하나면 성인이 섭취해야 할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을 거뜬히 채울 수 있다.
키위는요, 비타민 C가 풍부한데요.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이 있어요. 우리 몸의 그 세포들을 유해산소로부터 지켜주는 건데요. 우리가 과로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그 몸속에서 활성산소가 생기게 되면 그 세포에 염증이 생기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키위 속에 비타민 C가 그런 거를 예방해 줄 수가 있는 거죠.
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C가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켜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뿐만 아니라 키위에는 사과의 3배가 넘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변비 개선뿐만 아니라 잡티나 검버섯 등의 피부 노화를 억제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는데, 키위는 과육 속 색깔에 따라 그 효능도 조금씩 다르다고 한다.
그린 키위는요, 비타민 C뿐만이 아니라 식이섬유, 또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그래서 변비 해소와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골드 키위에는 엽산이 풍부하고, 그리고 또 레드 키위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요. 그래서 비타민 C를 도와서 우리 몸을 활성산소로부터 지켜주니까 염증도 떨어뜨려주고 면역력은 높여주는 거죠.
황현재 씨의 면역력을 높여줄 맞춤 키위 요리법을 소개하겠다는 박미경 한의사.
어머니 냉장고 보니까 잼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근데 과일을 잼으로 만들려면 열이 가해지니까 비타민 C가 파괴가 돼요. 그래서 이 키위의 영양을 그대로 살리면서 어머니 면역력을 도와줄 수 있는 키위 즉석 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말요?
그린 키위의 비타민C를 그대로 살려 섭취할 수 있는 키위 즉석잼.
네, 키위잼을 만들기 전에 궁합이 맞는 재료를 제가 하나 또 봐둔 게 있거든요. 잠시만요.
키위 즉석잼을 만들 때 함께 넣어주면 좋은 궁합 식재료가 있다는데 그 식재료의 정체는?
짠, 감자입니다. 정말 어머니 냉장고에 <laughs> 드문 채소 중에 그래도 감자가 있었어요.
네.
키위에는 비타민 C가 많고요.
네.
감자에는 칼륨과 비타민 B1이 많아요. 그런데 비타민 B1은 에너지 대사를 도와줘서 우리 몸의 피로 물질을 분해해주고요. 또 비타민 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해주기 때문에 이 둘이 같이 있으면 상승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 면역력을 잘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감자는 충분히 쪄서 준비해두고 키위의 비타민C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분쇄기보다 강판을 이용해 갈아주는 것이 좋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또 들어가야 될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우유인데요.
우유요?
네. 우유에는 뮤신 성분이 있어서 위벽을 보호해주고 이 키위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는데 지용성이에요. 그래서 우유와 함께 드시면 키위의 영양이 더 잘 흡수가 돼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오.
갈아둔 키위와 찐 감자를 고루 섞어준 다음 우유를 2큰술 정도 넣고 잘 비벼주면 그린 키위 즉석잼 완성! 달달한 잼을 좋아했던 황현자 씨의 입맛에 그린 키위 즉석잼은 어떨까?
그 키위의 그 상큼한 맛, 그리고 감자가 있어서 든든하고, 그러니까 일석이조라고 그래야 되나요? 저한테는 딱이에요.
특히 키위 속 당은 혈당 지수가 낮아 몸속에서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체중 조절에도 효과적이라고 한다.
어머니처럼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또 매 끼니 비타민이 풍부한 반찬을 챙겨 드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반찬이요?
네.
키위를 반찬할 수도 있어요?
면역력 높여주는 골드키위 겉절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골드 키위는 신맛이 적어 겉절이로 활용하면 좋은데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썰기를 해준다.
겉절이를 할 거니까 아무래도 살짝 매운 향이 나는 채소를 넣으면 좋잖아요.
네.
그런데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궁합 채소가 바로 부추예요.
와우.
부추가 왜 좋으냐면요, 면역력 떨어지거나 피곤할 때 입안이 헐죠.
자주 얼어요. 너무 자주 얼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엽산이거든요. 그런데 골드 키위는 다른 키위보다도 엽산이 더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오.
그리고 또 짝꿍을 이룰 이 부추는요, 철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혈액 생성과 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골드키위와 부추를 함께 드시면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부추와 양파, 골드 키위, 고춧가루 1큰술, 멸치액젓 3분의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과 올리고당을 넣고 통깨까지 함께 버무려주면 비타민은 물론 엽산이 풍부해 면역력을 키워주는 골드키위 겉절이 완성.
키위의 상쾌한 맛, 그리고 부추의 향긋한 맛, 그리고 고춧가루랑 이렇게 다 어울려져서 너무 맛있어요.
골드키위에 풍부한 엽산 또한 열에 약해서 겉절이로 먹으면 영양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다.
자, 이제 키위를 활용한 마지막 요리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머니, 냉장고 안에 아까 가장 많았던 게 뭐였죠?
고기.
네, 맞습니다. 고기와 함께 드실 수 있는 키위 요리법 알려드릴 거예요. 비타민 C를 지키면서 면역력을 올려드릴 수 있는 레드 키위를 활용해서 고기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황현자 씨의 냉장고에서 레드 키위와 딱 맞는 소스 재료를 찾은 박미경 한의사.
어머, 와인요?
네, 맞습니다. 와인입니다.
레드 키위와 와인을 함께 먹으면 면역력을 더욱 높일 수 있다는데,
와인의 풍부한 폴리페놀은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요. 그래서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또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오.
그런데 여기에다가 레드 키위에 또 특히 풍부한 안토시아닌이 있잖아요. 이 안토시아닌은 역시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또 세포를 재생하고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와인은 먼저 1분간 끓여 알코올 성분을 날려준다. 그런 다음 레드 키위를 강판에 잘 갈아주고 알코올 날린 와인과 잘 섞어주기만 하면 초간단 레드 키위 소스 완성. 이때 레드 키위 대신 그린 키위나 골드 키위를 활용해도 좋다. 고기와 찰떡궁합이라는 레드 키위 소스.
가지고.
네, 드셔보세요.
그 상큼한 맛이 그대로 전해지고요.
네.
그리고 고기에 또 그 냄새를 확 잡아주는 거야.
네, 이렇게 고기 드실 때마다 이 키위 소스를 곁들이시면 좋은 게요. 키위 속에 액티니딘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단백질 분해를 도와주거든요. 그러니까 고기 드시고 잘 체하시거나 이러신 분들도 이 소스 드시면 소화가 잘 되고요. 어머니도 소화가 잘 되셔야 또 체력도 좋아지고 면역력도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꼭 이렇게 챙겨서 드세요.
너무
고기를 워낙 <laughs> 좋아하시니까 이걸 제일 많이 드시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오늘 키위를 활용한 여러 요리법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어요?
Great.
Oh, great.
Yes.
<laughs>
너무 좋았어요. 내가 실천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또 도와주셨잖아요.
네.
실습까지 해주시고. 잊어버리겠어요? 제가 못 잊죠?
네.
꼭 실천하겠습니다.
네.
풍부한 영양으로 면역력을 높여주는 키위. 하지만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다는데.
키위는 산도가 높은 과일인 만큼 위가 약하거나 속쓰림을 자주 느끼는 분들의 경우 공복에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키위를 너무 많이 드시게 되면 액티니딘 성분 때문에 입 주변이 따갑거나 혀에 자극을 느낄 수 있으므로 하루 2개 정도 드시는 게 적당하겠습니다.